자, 클린한 사무실이면 녹화할 만한 가치, 녹화할 만한 가치가 있지. 어, 뒤! 나이스. 아니, 방금까지 우리 팀 저기 복도에 있는데 왜 나오냐고 제가. 칼 바꿨냐?
와, 두 명이나 있어. 좋은데.
방금 탈론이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
와, 탈론이야. 나도 저런 칼 좀 사고 싶었어. 좋은데? 가는 척 가는 척?
아, 이거 가는 척을 하네. 나이스.
좋은데?
나이스.
좋은데?
이걸 상대 정직하게 들어와준다?
나이스.
근데 이거 우리가 겁내 유리한 게 뭔지 알아?
뭘로?
여기 복도 쪽 인질이 밖에 있어가지고 그냥 저기만 계속 뚫으면 이겨.
그것도 맞긴 해.
그러니까 난 계속 저기 뚫러 가야지. 샥.
내 게이브를 한번 사볼까 간만에. 내 게이야.
이런. 저쪽도 나왔다. 갑자기 주황색.
좋은데? <laughs> 얼굴 너무 달아?
아, 한 명 더 있었네.
어, 또 있어. 아, 풀병 어떤 색?
우리 팀.
아, 팀 플래시 노! 그는 진짜 참을 수 없다.
뭐냐? <laughs>
아, 뭐 이틀 맞은 소리 들렸는데?
팀플뱅을 저쪽 대주는데? 오, 여기 있네.
미안 미안. 가는 척 가는 척 가는 척. 또 가는 척 또 하네?
오, 발소리 타네. 발소리 타네. 직, 직선으로 달려든 이곳으로 내려온다고?
짝거인데?
하수인데?
어, 이게 왜 쪼는 거야?
어디 봐?
이 친구 방금 안 뺐으면 저쪽을 안 봤어도 됐잖아, 친구. 이거 그냥 달려가 냈다 꽂으면 이기는 건데.
그러니까 기합이 없어 이 새끼야.
어,
아 퍽! 뭐야? 왜 이긴다고? 왜 이겼지? 왜 이긴 거죠 노재영 씨?
상대가 세이브를 선택했나 보네요. <laughs> 이거 엑스엠 들고 무지성으로 달려야 돼. 같이 갈래?
기합이야.
일로 주차장으로.
어 뒤로.
아, 속도가 관건인데 그렇게 느리게 사서 되겠어?
미안 미안 미안해.
어이씨, 첫발 못 맞춰서 죽을 뻔. 오, 방금 들어갔으면 죽었어.
동거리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칠을 샀다. 아니 구십육 대면 너무하잖아 씨바.
그래서 어시를 드렸어요. 아, 아니, 접근 진짜 귀찮네. 심지어 저녁, 저녁증이랑 그런 거 저녁증 휴가 나와가지고 못 받아가지고 내가 다 프린트해야 돼.
저런. 아니 이게 맞나? 좋은데.
간다, 피러쉬.
준식의 의지를 받들겠어.
그가 없는 지금 내가 프로 나인티다.
도가는 내가 그 준식을 이어받겠다.
와, 두 명이 동시에 튀어나오는 건 너무하지. <laughs> 아, 디저하고 집, 집어는 애 없다. 오, 이게 살았어.
아니 씨바 진짜.
점프 왜 함? 점프 안 했어.
아니 어, 아 어시 지리네.
살았다.
혹시 미친 건가? <laughs> 이 단계 어시.
왜? 넌 요리사니까 너의 어울리는 본분을 하는 거야.
존나 억울하네요.
이거 그냥 우리 테러리스트도 우리가 역, 러쉬에도 편하게 하겠는데? 우리 팀 알아서 잘해주네.
이방해야겠다.
난 뛰러 간다. 테러리스트 어, 냅다 달려 뛰어야지.
보통 테러리스트는 그곳을 지키지 않나? 화면 없어졌는데? 게임 포기했냐 얘네?
한 명 나왔잖아.
아니 이거 느낌이 싸하다. 좋은데?
그린이가 아주 잘해요. 한 명 언제 저기까지 갔대?
아 들켰어. 그냥 칼빵할라 했는데 들켰어.
갈빵을 냈지. 비존 투 좋아. 재밌네. 놀면서 하니까.
이런 클린한 사무실 너무 귀하다. 즐기도록 하자. 아예 중 십칠 댐?
아, 씨.
역시 야광인가?
비존이어서 졌다.
리얼.
서로 길막.
기압이야.
유일하게 샷건이 허락된 맵. <laughs>
넌 마약이니까.
오, 오, 한 발도 못 맞춰. 오, 오, 노랭이 뭐해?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방금 노랑색 못 봤다고?
못 봤어.